그날 아버님이랑 팔씨름 할 때도 어, 뭐 이렇게 사전에 무슨 뭐 어쩌고 저쩌고 뭐 내가 뭐 한국인의 뭐 파워를 보여드리고 그런 얘기 안 하죠. 원래 실제였으면 그런 얘기 안 하지.
아이고.
방송이니까 그런 얘기 하는 거지.
음,
그냥 가서 하죠. 아무 말 안 하고.
음,
그냥 부끄럽게 그냥 내가 질 것처럼 이렇게 하죠. 근데 그날 우연치 않게 첫 주제가 이제 어, 가족들이 나를 좀 애기처럼 대한다. 그런 얘기가 나왔고, 뭐 또 아버님의 영상에서도 뭐, 야, 저, 하카는 뭐 이렇게 할 수 있어? 뭐 이런 거 이제 나오고 그래가지고, 아, 라이브에서 어떻게 또 흐름이 팔씨름 얘기가 또 나와서, 아, 요걸로 분량을 채워야 되겠다.
음,
그래서 막 떠든 거예요. 뭐 어쩌고 저쩌고. 근데 그게 다 팩트긴 한데, 거짓말은 아니고, 어, 그냥 계속 그렇게 뭐, 어,
음. 그냥 재밌게 해주는 거예요.
어, 이렇게 막 설레발 친다고 해야 되나? 허세, 이런 그런, 그런 것들을 하는데, 원래 그런 사람은 아니지만, 분량 채우느라고 한편 나왔지 않습니까? 그리고 제가 이제 봐드릴 수도 있지, 당연히. 아버님을. 평소였으면은 봐드렸을 수도 있어. 근데 그 영상의 주제는 제가 조금이라도 그 애기의 모습에서 벗어나야 되는 거기 때문에, 어, 이 팔씨름을 이김으로써 약간은 벗어난 거 아니에요, 그죠?
음,
그래서 영상에 기승전결이 있어야 되는데, 여러분들.
맞아요.
거기서 지면 아무것도 아니지. 그래서 이긴 겁니다.
요.
그리고 당연히 처음부터 팔씨름을 이제 어, 하겠, 하겠다고 생각한 처음부터 단 일도 질 거라는 생각은 안 했어요.
음.
음, 저는 그랬어요. 왜냐면 저는 그래도 그동안 팔씨름을 그렇게 해왔으니까. 여러분들이 보시기에는 완전 멸치에다가 비실비실해 보이겠지만, 어, 저는 진 적이 별로 없습니다, 진짜. 웬만한 분들 말고는, 운동선수 아닌 이상은. 그래서 당연히 이길 줄 알고 있었어요. 아니, 더 이상 얘기하지 않겠습니다. 동생이 올 거예요. 동생이 화가, 화가 많이 났습니다. 동생이 스물한 살인데, 어, 어이, 나의 아버지를 이겼어? 그리고 지금 바짝 지금, 어? 저랑 이제 팔씨름 하기를 지금 노리고 있는데, 봐줄 리가 없겠죠. 여러분들이 아버님 봐줬다고 얘기한다면. 그냥 팔목 잡고 이기는 거 보여드릴게요. 그냥 팔목을 잡고. 그 대신 왼손. 복수하러,
파묵! 귀엽다.
복수하러 온 거죠?
어,
왼손, 왼손 먼저.
왼손 먼저. 손을 왼손.
또 왼손 팔목 잡아줘도 되는 거예요.
아이, 아니, 아니. <laughs> 그냥 해.
이렇게.
Bir, iki, üç.
Bilek büküyor. <laughs> Bilek büküyor. Ama bilek büküyor.
아, 지금은 sağ el. Pamuk 보고 있어. 하나, 둘, 셋.
안 된다니까.
Şöyle yapıyor bak.
어?
Şu.
<laughs> 아, 잘못한 거 있다고,
Ben de öyle inerim.
아, 꺾었다고?
너한테. 어.
원래 팔씨름 꺾는 거야, 저기. 오케이, 오케이.
어. 파묵?
아, 근데 제가 뭐 힘이 좋고 그런 얘기는 아니고요. 저 힘이 없어요. 전체적으로.
맞아요.
체력이 안 되고 지구력도 없고 예전부터 그랬다는 건 아니고. 근데 이제 팔씨름이란 게 뭐 금방 없어지는 건 아니잖아. 그동안 뭐 엄청나게 많이 했으니까 저도 굉장히 좋아했기 때문에.
응.
그래서 그냥 팔씨름 조금 하는 거지 다른 힘은 없어요, 여러분들. 아니, 다 이길 수 있어요, 저는. 아니, 근데 왼손.
둘 다 쓸 수 있어요, 손을?
어, 그래서 이제 양손잡이인데 글씨는 오른손이고 아예 왼손잡이라고 보기엔 좀 그런데 어쨌든 오른손잡이들보다는 왼손 사용을 많이 하니까 내가 유리한 건 맞아. 근데 유리한 건 맞는데 그만큼 체급 차이가 어마어마하게 나는 저보다 몸무게 두 배 이상 나가는 그런 사람들이랑만 한다니까요, 여러분들. 근데도 상대가 안 돼요, 저한테. 그 정도 왼손의 파워. 오른손은 한 오 할에서 육 할 정도?
아, 이거 파울손이야, 이거?
어, 오, 육십 퍼센트 정도 오른손은.
이거 파울손이야?
네, 세진 않아요, 오른손은.
파울 있는 손이야?
아, 어마어마해요, 여러분. 네. 왼손은 어마어마합니다, 제가. 아직도. 근육은 싹 빠졌지만. 동생이 이기면 다음 목표는 누군가요?
저요.
어, 여기 장사들 불러와야지, 이제. 어. 여기서 힘께나 쓰는 사람들 데리고 와야지. 한 뭐, 어, 백오십 킬로그램 나가는 그런 사람들 데리고 와야지. 그래, 그런 사람들이랑 해봐야 여러분들이 이제, 아, 제가 이렇게, 어, 개 멸치에다가 어, 비실비실해 보이는데 그래도 뭐, 어, 팔씨름 좀 하는 애였구나, 이렇게 알지? 내가 가려면 튀르키예 여행 가서 클럽 한 번도 안 가보셨나요?
클럽 가자.
인기 엄청 많으셨을 텐데. 제가 이제 이스탄불에서 이제 처음에 도착을 하고 굉장히 괴로웠습니다. 분명히 제가 그때 삼월 달에 왔는데 슬슬 이제 날씨가 풀릴 때였어.
응, 응,
한국에서도 이제 두꺼운 이제 안감 그 기모 있는 후드티만 입고 왔거든. 근데 여기 와 보니까 무슨 뭐 한겨울이야. 폭설 내리고 그래. 엄청나게 괴롭다가 뭐 딱히 그렇게 한 것도 없고 이스탄불에서 사람도 너무 많고 그래가지고 바로 앙카라로 와서
응, 응.
며칠 있다가 이 친구를 만나다 보니까 클럽 못 갔죠. 맨날 어, 연애 초반에 맨날 이제 영상 좀 찍게 어디 뭐 그런 거 없어?
가보고 싶으면 같이 가도 돼. 응,
유흥가 이렇게 클럽도 있고 막 응?
응.
한국 클럽처럼 헌팅도 하는 그런 데 없어? 그러니까
안탈리아나 그 이즈미르나 그런 데를 가면 클럽이 많아요.
음, 맨날 없다고.
나한테 없지.
좀 머리가 이런 데를 얘기 안 해줬다고?
너무 사람들이
나한테?
아, 옛날에 너무 많이 있었는데 이런 거 자기야. 근데 조금만 조그만질 거야. 이거 다 술집인가 커피집인가 파티집인가 그런 게 있었어. 걱정 마세요. 나 찍고 있어요.
Hello 코레 그런 거 같아. 그치?
어?
Hello 코레 그런 거 같아.
안 들었어요. 안 들었는 게 더 낫겠지?
조지로 들어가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가자.
어제 산 벤지. 술 잘 먹네.
잘 먹는 사람이야. 자기보다 더 잘 먹어.
여기 왜 안 알려주셨어요?
귀찮아서? 내가 잘 알았어?
회사 근처인데도 왜 한 번도 안 알려줬어, 일 년 동안.
왜요? 저한테 봐요.
여기 굉장히 핫한 스트리트인데
강남이야, 강남.
월요일인데도 이렇게 사람이 많은데 주말에는 미어 터지겠는데 사람?
그럼요. 먹고 갑니다. 사람이 많아서 그래요. 이쪽 와. 이쪽 오라고. 저기 클럽이야, 자기야.
어디?
칠카브야.
어디?
칠문. 노래가 있네.
위층이야?
어.
Station? Seven station?
아니, 둘 다.
저 밴드 있나 본데?
어. 어.
주말에 좀 사람 많을 때 다시 한번 오자. 여기는 이름이 뭐예요? 거리가?
거리?
응.
Yedinci cadde.
어?
Yedinci cadde.
Yedinci Cadde?
어, 칠 번 street.
Seven Street Yedinci Cadde?
어.
오케이. 확인.
<laughs> Seven Street 들어오고 싶으세요? 어?
응.
그래, 알았다. 자기 뭐, 뭔가요? 나 없으면 혼자 안 돼.
너도요, 씨.
만나보이지?
응.
알겠어. 키친 좀 더러운데?
여기 구할 수 있는 것들을 좀 구해가지고.
더 많이 할 수 있었는데 제일 조금이니까요.
아주 너무 조촐하긴 하지만, 네. 상도 없어가지고 지금 너무 작고.
상우? 아, 이거 큰 것도 있었는데 우리 집 없어, 자기야.
음. 그러니까 엄마는 있잖아요. 내가 오른쪽.
<laughs> 알았어.
배웠습니까?
어, 배웠다.
음. 두 번, 두 번 하는 겁니다.
혼자 한 거야? 같이 한 거야?
같이요.
같이 해요? 알겠어요. 바로 하는 거야?
어, 하는 거예요.
<laughs> 시작하라고 해, 나한테.
시작하는 거예요?
<laughs> 어. 아, 아까 배웠던데.
음, 시작. 청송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뉴질랜드시구나, 루카스님이.
아,
뉴질랜드 좋죠.
가본 적 있어요?
뭘 가봐요? 저는 가본 데가 없는데.
그럼 주는 거 안 주는 거 어떻게 아세요?
영상 같은 거 보면 좋잖아. 대자연.
그래?
어.
알겠어.
그리고 이 친구 중에 이제 뉴질랜드 유학했던 친구가 한 명 있었어요.
어, 지금 얘기해. 어?
응?
그 사람 친구가 누구였기?
누구였기요?
어,
있습니다, 친구.
그래? 아, 모르겠는데? 어?
로라님, 한국어는 물론이고 한글까지 읽으시니 놀랐습니다. 아, 잘 읽습니다.
맞아요. 이것도 내가 썼어요.
남자 이승동님 안녕하세요. 어? 어, 이 지방? 이 친구 한글만 쓸 수 있는 게 아니라 한자 쓰는 거 보십시오.
아, 조심해요.
지방 쓰는 법도 다 알아요, 이 친구가.
자요. 어강수님 반갑습니다.
리갈님은 돌아가신 부모님께 차례 음식 인사 올리고 저희 구독자께는 손수 인사해 주신 리갈님, 로라님 감사합니다. 복 받으실 거라고. 아유, 감사합니다. 아, 당연히 해야 되는 거이기 때문에.
응.
더군다나 저는 또, 물론 이거 제가 차례를, 차례라고 하기도 좀 민망하긴 한데,
더 많이 만들 수 있었어.
아직 재료가 없어요, 여기가. 재료가 없어서.
재료가 그렇게
음, 배, 배를 보여드릴게요, 배를.
큰 걸로 보여줘. 왜 작은 걸로 보여주는 거야? 큰 것도 있어요.
이게 배입니다, 이게. 이것도 겨우 구했어요, 배를.
아니야, 자기 한국에는 비슷한 거 배 이거밖에 없었어. 여기 배는 다르잖아요.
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다 달라요. 두부도 굉장히, 어, 어렵게 구했고 잘 안 팔아요, 이런 거를.
응,
어. 근데도 어쨌든 한국에 있었으면 이렇게 저기 납골당이나 이런 추모공원 이런 데서 해주거든요, 돈 주면.
응, 응.
그래서 지방만 써가지고 뭐 이렇게
나 어제 수리미를 샀었는데 수리미랑 만들고 싶었어 이거는.
하고 했는데 어쨌든 급하게 이렇게 해서 한 건데 별건 <laughs> 아닙니다.
응,
그리고 아버지가 돌아가신 지가 이제 얼마 안 돼가지고 해야죠, 이건.
응.
네.
꼭 해야 되는 거였습니다. 행복해 보이다.
아침에 와이프가 내 밥은 안 주는데 개 밥은 줍니다. 아, 로라는 항상 출근, 출근 여섯 시에 합니다. 새벽 여섯 시에 하는데 밥이랑 싹 다 해갖고 뭐 반찬까지 다 해놓고 그러고 가요.
잘 먹어라.
음. 맛은 장담 못하지만.
어?